뭐라고?
물회.
아, 물, 어? 물회가 있네?
응.
스탠바이미 고. 야, 구십사만 구천 원. 저거, 저거 동거냄 집에 있는 거.
어,
그러니까 이거 엠 세븐 모니터랑 무빙 스탠드까지 해서 오십육만 구천 원.
응.
어? 괜찮은데? 음. 스탠바이미 고 이거 행사하네요. 아, 이게 동거냄 집에 있는 게 아니라 이거 고는 이거 캠핑 같은 데 갈 때 있다 얘가 쓸 수 있는 거.
어머, 그러네.
어.
이렇게, 이렇게 아예 이렇게 돼 있네.
어, 아이.
이런 게 있었어?
어, 이런 거 있어. 근데 이제 가격이 비싸다는 게 단점이지. 게스트. 어.
아, 왜 자꾸 캐는 거야? 공기청정기를 잘 쓰던 어느 날 알게 된 믿기 싫은 진실.
괜찮은데? 할인한다. 어, 신기한 거 많네요. 이. 선글라스. 요즘 세일 많이 하네요. 허브캔. 어디 가십니까? 아몬.
하면 좋을까? 어떻게 생각하니?
뭐 두고 두고 먹겠지?
두고 두고 했어.
미니 초코 크리스피. 오트밀.
응, 그러네.
오트밀 과자. 먹어볼래?
응.
개존맛이다. 개존맛. 진짜.
내일 몇 개 가져가서 언니들 좀 몇 개 줘야겠다.
그래.
응. 그러겠다.
존맛탱, 존맛탱. 개존맛탱. 많다, 양이. 응.
가격도 많이 안 비싸네.
응, 응.
이렇게 샀는데 딱히 더 마음에 드는 게 있을려나 모르겠다. 맥심 이런 거 여기서 사가지고 한 개씩 먹으면 삼백육십 일 먹을 수 있네? 삼백육십 일을 먹을 수 있어. 어? 노란 거.
<laughs> 노란 거 필요해?
나는 필요 없죠. 너는 필요하잖아.
난 노란 거 안 먹어요. 흰 거 먹어요.
연하 거 먹어요?
응.
김이다. 신안사. 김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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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김이다. 유기농 양파즙. 오,
칠천 원
엄청 세일하네.
이거 이름 있는 거 아이가? 이름. 브랜드 있다.
네, 코스트코에서 이거 사가지고 왔는데 머쉬룸, 이게 표고버섯 칩입니다. 맛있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원산지는 태국입니다. 요렇게 생겼는데 진짜 표고버섯이네. 아, 좀 답답한데? 근데 진짜 표고버섯이네. 진짜 표고버섯을 진짜 표고버섯을 말린 거네요. 맛은 막 그냥 그렇다. 뭐 그렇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. 이거는 초코 코팅으로 더욱 달콤한 오트밀 과자 미니 초코 크리스피. 얘는 원산지는 중국어런 중국 니치 팔로마. 음, 천 그램에 사천육백 칼로리. 와, 높다.